아, 잠깐 나 너가 한국인 줄 알았어.
아니, 아니, 그러니까.
저희는 어디 가죠?
어딘가.
Somewhere. Somewhere over the rainbow. 아, 이거.
시원해, 이렇게 푸니까. 아. 나 근데 어, 가자.
네. 저 오늘 백 일이에요.
시간 보내세요.
아, 무슨. 가우디는 그때 자고 있었고.
어디까지 가는 거야?
아니, 이렇게.
발, 발, 발.
발 찍을까 말까?
발 찍어야지. 아니, 소정아. 아니, 아니, 오고 있네.
가만히 있어. 이렇게 해야 머리가 안 커 보인다고. 머리가 위로 가면 커 보여.
이렇게 찍으면 되잖아.
어,
그렇지, 그렇지. 어, 지금 퍼펙트.
어.
짜잔.
아, 잠시만, 나 눈물 날 것 같아, 진심으로. 아, 지금 무슨 일이야?
멋지다.
아, 아, 나 지금 소름 돋았어. 나는 이제 괜찮았어.
나도 괜찮아. 너 가고 싶어? 아니, 아니. 아니, 나 괜찮아.
저 안에까지 못 들어가. 파란색 진짜 잘 어울린다.
어.
하지만 이제 성만, 성밖에 이제 사람들이 관심 없을 것 같다는 사실.
그렇죠.
굉장한.
어. 가리면 안 돼. 아, 띵! 어떠셨나요?
황홀했어요. 왜 한국 사람들이 프라하 프라하 하는지 이제 알 것 같다는 느낌?
그런 느낌.
약간 과제에 시달리다가 이제 모든 걸 용서할 수 있는 그런 느낌?
음. 음.
음.
좋았다면 뭐, 된 거 아니겠습니까?
너무 좋았다. 배고파요.
이제 먹으러 갑시다.
안녕.
Oh my god.
여기가 예뻐.
What? 대박.